선생님, 물이 석 달이 지났는데도 안 마릅니다. 거의 줄지 않고 그대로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 왕수군 비교방향이 한 4, 5년 됐는데.
네, 그런데도 또 올라왔어요. 아주까리 나무는 어디서 구해야 합니까?
<laughs>
아무리 찾아도 없습니다.
근데 이 댓글이 계속 올라와요. 찾기가 너무 힘든가 봐요.
아주까리가 뭔지를 사람들이 모르는 거야.
아주까리 정자는 우정자리.
그게 아주까리예요? 그건 아닌데? <laughs> 그런 이상 가사가 이상한데?
<laughs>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춘자 이다영이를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laughs> 오늘은 우리 이제 또 카메라 앞에 나타난 거는 다름이 아니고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나 시청자 여러분들이 참 많이 사랑해 주셔서
<laughs> 드디어 8만 3천을 넘었습니다.
8만 가자.
뻥뻥뻥뻥뻥뻥뻥.
8만 명을 넘어서면서 진작에 이벤트를 하나 해드려야 되는데 고춘자가 파묘 때문에
너무나 바빴습니다.
<laughs> 너무나 바빴어요. 8만 명을 채워주시고 참 사랑해 주시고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 해서 감사한 마음으로 애틋한 댓글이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그 중에 좀 답답함을 잠깐이라도 풀어드리고자 앉았는데 뭐라고 들어왔습니까?
우리가 일을 끝나고 왔는데 피곤해 죽겠는데 김 감독이란 녀석이 잠시 앉으라 하더니
<laughs> 예, 감독 놈이죠.
감독놈이 이거를 들이다 대면서 이거를 풀어주랍니다.
예. <laughs>
그래서 이렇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이제 평생이 삼재네요. 부모, 형제 덕이 아예 없고 돈복, 자식복도 아예 없고 인복도 남편복도 건강복도 아예 없고 무슨 사주가 이런 사주가 있나요? 조금 없는 것도 아니고 아예 없는 것도 있나요? 저 좀 살려, 너무 신기해서 한번 올려봅니다. 이렇게 이제 댓글을 올려놨어요.
아예 없다니까 얼마나 없으면 아예 없다 하겠습니까? 근데 내가 보는 견지에서는 묘시에 태어났으면 애로점이 많습니다. 그리고 일을 해도 내가 하는 것만큼 성과가 안 되고, 또 남편이 있다 해도 본인 말따나 내가 남자고 내가 총뿌리를 미야 되니까 그 또한 애로점이 있을 거고, 먹을 복은 갖고 태어났는데 22이틀 22일이라는 이 생일에 파가 들었어요. 깨지는 살이. 먹을 거는 갖고 왔는데 있었는데 막상 먹으려고 보니까 생거래서 못 먹고, 썩어서 못 먹고, 상해서 못 먹고, 먹으려고 보니까 다른 사람이 이미 먼저 앞에 있는 사람이 먹어서 없어서 못 먹고, 이모저모 아마 그런 게 많은 것 같아. 네 생각은 어때?
아니, 이분이 아예 복이 없다는데, 아예 복이 없진 않죠.
복이 아예 없진 않지.
그 많은 수많은 댓글 중에 당첨이 됐으니까. <laughs> 복이 이제부터 있으실 겁니다.
<laughs> 근데
어떠한 계기로 인해서 사람이 기운이 탁 바뀌는데 이번 계기로 인해서 이제 탁 복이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그리고 용기를 잃지 마세요. 왜냐면 본인 사주에 아예 없는 게 아니고 복이 있어요. 있는데 내가 인간에 너무 치우치고 돈에 너무 치우치고 살아가는 삶에 너무 치우치다 보니까 지쳐 있는 것 같아.
너무 지치신 것 같아. 맞아요.
지쳐서 나는 아무 복도 없다. 철천지 원수다는 소리가 나고 죽고 싶다는 생각을 너무 많이 하시는 것 같아. 그래서 죽고 싶다는 사람한테 저 하늘에 계시는 어른들이 복을 줄 리가 없지. 악을 쓰고 난 할 수 있다라고 해야 위에서 복을 줘요. 그러니까 아예 복이 없는 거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초년의 고생은
사서도 한다.
그렇지. 말년은
잘 살 겁니다. 이분을 이제 저희가 8만 작은 이벤트로 이분에게 무료 점사의 기회를
누가 봐줍니까?
무당 고춘자에.
<laughs>
<laughs> 왜냐면 이분은 어머니의 팬입니다. 어머니 팬이기 때문에 어머니께서 이제 무료 점사를 봐드릴 겁니다.
그래요.
근데 여러분 이거는 진짜 잠시 이벤트고 이분이 너무 희망이 없어 하니 정말 심사숙고해서 이분을 딱 선택을 했는데 여자 70년생 10월 22일 구독자님께서는 이 지금 올라간 영상에 본인이 댓글로 본인 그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 이메일 주소로 제 이메일 주소를 보내겠습니다. 그러면 그대께서 제 이메일 주소로 그대의 전화번호를 남기세요. 그러면 어머니께서 직접 무료 점사를 봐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꿈에도 그리던 고춘자 여사의 목소리를 들려드릴 테니 <laughs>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제가 정성껏 봐드릴게요. 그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한번 잘 뽑아서 본인이 속이 좀 시원하게 봐드릴게요. 알겠습니까? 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 너무 글씨를 아주 콩알만하게 적어왔어요. 아주.
감독님이 그렇다니까 하는 짓이.
아주 하는 짓이 여보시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지지봐도 아이고 뭐시마 새끼가 이게 뭐냐고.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이게 이 준비물을 이따구로 해놔서 지금 천만 배우를 둘이 앉혀놓고 이런 식으로 지금 영상을 찍습니다.
뭐시마 새끼가 말이야.
자, 하지만 제가 열심히 성심성의껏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닉네임이 양재형님. 아, 요건 이다영한테 댓글이 들어왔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선생님, 얼마 전 난생 처음으로 신점을 보러 갔는데 굿을 해야 되는데 한두 번으로는 안 되고 많이 해야 돼. 근데 보니까 돈도 없어 보여서 어디 조용한 데 가서 조용히 살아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굿을 대여섯 번 할 정도면 얼마나 팔자가 안 좋은 걸까요? 아, 이거를 뭐라고 그래야 될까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분이 이 사람을 무시해서 너 굿할 것도 아니니까 저리 가라 이런 거는 아닌 것 같고, 이분의 이제 사정을 보아하니 한 번 손대면은 너무 계속 뭔가 굿도 해야 되고 치성도 드려야 되고 뭐 이렇게 계속 염불도 해야 되고 하는데, 이 사람이 잘못하면 아니 하는 것만 못하니 잘못 건드려서 계속 벌집 쑤시지 말고 오히려 그냥 절에 가서 본인이 마음 수양이나 하고 공들이면서 사는 게 더 안 좋을까요?
그렇지.
하고 이렇게 오히려 좋은 걸음으로 인도해 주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본인이 뭐 굿을 해야 되는데 한두 번도 안 돼, 아니 한두 번으로는 안 되고 뭐 계속 굿을 해야 되니까 얼마나 사주팔자가 내가 험할까, 그런 뜻은 아니었을 겁니다. 우리 양재영님. 이분의 의도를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굿을 대여섯 번 한다고 해도 큰 성부를 보는 게 아니니까 본인이 마음의 수양을 잘 하시면서 공덕을 닦아 가다 보면 시간이 흘러 어느 정도 갔을 때는 괜찮아지실 거니 천천히 마음 공덕 쌓아가면서 절에 가서 수양하고 살아가시라, 그렇게 마음 편안하게 가실 수 있도록 인도해 드린 것 같아요. 굿을 한다고 뭐 성불 보고 굿을 안 하고 내가 마음 수양한다고 성불 안 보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인간은 살아가면서 본인 마음 먹기 달려 있으니까 팔자가 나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느 절에 가시든 아니면은 종교가 교회면은 교회를 가시든 마음속으로 본인의 종교를 생각하시고 본인의 믿음을 갖고 중심을 갖고 살아가시다 보면 꼭 좋은 날 있으실 겁니다. 어쨌든 우리가 본인의 <laughs> 기운을 또 받으셨으니까 그거에 대한 용기를 또 가지시고 열심히 살아가면 또 좋은 일 있으실 겁니다. 닉네임 쩡? 아, 이거 엄마가 그 왕소금 비방하신 거 그 영상에 올라온 댓글입니다.
그 왕소금 비교방향이 한 4, 5년 됐는데.
네, 그런데도 또 올라왔어요. 선생님, 물이 석 달이 지났는데도 안 마릅니다. 거의 줄지 않고 그대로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laughs> 아, 그런데 그 부분은요, 상담을 하는 도중에도 선생님이 해놓으라는 물컵에 물을 담아서 소금을 얹고 이렇게 해놨는데 뭐 물이 안 준다든가 아니면 물이 뭐 금방 없어졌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많이 받는데, 물컵에 물을 담아서 엎어서 위에다 왕소금을 얹으라 그랬죠.
이런 거 여러 개 올라왔어요.
요거는 재수도 되고 매매 비방도 되는 거예요. 손님이 많았으면 좋겠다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는 분들은 재수로 돌려주고, 또 나 이거는 도저히 이 가게를 못하겠다, 팔아야 되겠다 하는 사람들은 매매 기운을 올려줘요. 그 기운이.
그러면은 이거를 처음 시작할 때 본인이 소원을 할 때 저는 이걸 매매해 주세요 하고 이렇게 하고 시작을 해야 되고, 전 이 집이 잘 돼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시작을 해야 되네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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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사 시작을 해야 되고 그 부분이 틀립니다.
응.
그래서 사례자분 같이 물컵에 물을 담고 그렇게 매매 비방을 해놨는데 물이 안 줄으면 그 자리가 기운이 안 맞는 거예요.
컵 놓은 자리가.
그 컵 자리에 밑에 반드시 물이 흘러갈 겁니다. 하수도가 흘러가든지 아니면 밑에 물이 개야 있든지 이러면 물컵에 물이 전혀 안 줄어요. 그러면 거기에 반대 어디 다른 쪽으로 한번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주방에 해놨는데 물이 안 준다. 카운터 쪽으로 해보든지, 카운터에 해놨는데 물이 안 준다. 아니면 다른 쪽에 손 안 닿는 쪽으로 그렇게 해보시고, 또 다른 한번 댓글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치, 소금 어때?
오, 맞아요. 바로 밑에 거. 다시 할 때는 위에 있는 소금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러니까 갈 때는 거의 거기에 썼는 물과 소금은 다 없애야 돼요.
버리고.
없이고 새로운 물을 받아서 담아서 엎고 다른 소금을 올려야 돼요. 왜냐면 그 올려놨던 소금은 이미 다른 기운이 다 받아가지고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지?
네.
그 비방은 정말 몇 천만 원짜리 비방이에요. 그 비방은. 그러니까 진짜 내가 정말 나의 보석을 내가 비방으로 알려줬던 거니까 그렇게 아시고 그렇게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까?
또 다음 댓글도 비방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비방을 너무 많이 가르쳐줬다고 내가.
너무
저 감독놈 때문에 내가 아주 내 재산이 등통이다 내가.
아니 내가 잠시 없는 사이에 다 빼먹어갖고 저 우리의 재산입니다. 그거 자꾸 비밀로 가르쳐주면 안 됩니다.
그럼 그거 옛날에는 그거 해주고도 내가 쌀 한 푸대씩 샀는데.
요번 비방은 아주까리 나무는 어디서 구해야 합니까?
<laughs>
아무리 찾아도 없습니다.
근데 이 댓글이 계속 올라와요. 찾기가 너무 힘든가 봐요, 이게.
아주까리가 뭔지를 사람들이 모르는 거야.
아주까리 정자는 부정자리.
그게 아주까리예요? 그건 아닌데? <laughs> 그런 이상 가사가 이상한데?
<laughs>
그 아주까리 나무가 그거 아니에요?
아주까리 나무가 뭐냐 하면 뭐냐?
그거 기름 짜는 거 그거 뭐지?
그거 피마주.
아, 피마자, 피마자, 피마자. 이 아주까리 나무가 피마자 나무예요, 여러분. 제가 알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아주까리 나무를 못 구한다고 재래시장을 다 뒤지고 시골 장터를 다 뒤져도 없대요.
이 아주까리 나무를 제일 구하기 쉬운 데는 어디냐면요, 시골이에요. 시골. 거의 논두렁 밭두렁 같은데 많이 나요. 심어놔요. 그거를 특히 시골 같은데 나는데 왜 아주까리 나무가 꼭 필요하냐면 그 아주까리 나무 이파리가 이 손가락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 이파리를 세보면 동, 서, 남, 북, 중앙을 가리키는 식으로 그 아주까리 나무 이파리 하나에 오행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대궁이 필요한 거야. 왜? 매매를 하려면 동쪽에서 사람이 오든 서쪽에서 사람이 오든 남쪽에서 오든 어떤 쪽의 방향에 있는 인연이라도 빨리 좀 들어와서 매매가 되게 해달라고 아주까리 나무를 필요합니다.
여기 피마자라고 치니까 엄청나게 나옵니다.
예, 나오지. 피마저라고 나오지.
피마자라고 치니까 나무도 많이 나오고 요런 이파리
나와요. 이거 구하면 인터넷 들어가서 나무 대궁채로 구해 놓으면 돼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인터넷에 들어가면 피마저라고 나무라고 나와요.
피마자 나무.
그러니까 그렇게 구하시는 게 쉬울 것 같아요.
이 아주까리 이 비방은 진짜 옛날에 요긴하게 썼는데 이거를 너무 공개해버렸습니다.
아주 고래삼면이죠.
8만 구독자분께서 다 알아버렸습니다.
<laughs>
테마는 토를 하면 나가는 겁니까?
테마가 여러 가지예요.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잘 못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꼭 토를 해야만 테마가 되는 거고 귀신이 나가는 건 아닙니다. 일명 말하자면 고춘자가 어떤 행위도 안 하고 상대적인 눈을 바라보면서 테마가 될 수도 있고, 내가 말 한마디로 테마가 될 수도 있고, 침을 뱉어서 테마가 될 수도 있고, 또 하다가 내가 어떠한 어깨에 끈을 짜면서 끈을 잡는 순간에도 테마가 될 수도 있고, 테마는 여러 가지예요. 테마라는 게 꼭 토를 하고 꼭 저 구토가 돼야 되고 뭐 속에서 뭐가 올라와야 다 빠져나온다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한번 테마를 당해보셔, 나한테.
네.
그러면 정확하게 알게 돼.
당시 목격자입니다. 복무 중에 사고가 있었으면 안 됐는데 영상을 보다 그 물에 들어가신 분이 선생님인 줄 몰랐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해군이야.
목격자구나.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요번에 파묘를 제가 이제 이렇게 조언을 하면서 잊고 살았던 분들도 많이 연락이 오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언제 삼척의 사고로 인해서 죽었는 자리에 혼을 건지러 갔던, 내가 한번 영상을 내보낸 게 있어요. 혼 건지다가 내가 죽을 뻔했던 영상을 내보낸 게 있는데, 제일 무서웠던 거는 동해바다에 혼감으로 갔을 때 물에 빠져 죽었는 사람인데, 이 해군이었어요. 해군. 이제 밤에 이 해군들은 야경을 돈대, 이제 이렇게 야경을 이제 바닷가에로 야경을 이제 보드를 타고 다니면서 도는데, 그 야경 도는 거를 발견을 못하고 큰 군함이 지나가다가 그 보트를 가로당겨 갖고 이제 죽었는 거야. 그래서 이제 끈을 메고 막 이 끈을 여러 갈래로 매요. 원래 혼감을 때 여러 갈래 메고 남자가 이제 이쪽에서 한 3명 잡고 이쪽에서 남자가 3명 잡고 한 6명 정도가 나를 붙들고 이제 물로 못 뛰들어가게 감는데, 무당이 혼을 감을 때 되면은 그 감히 상상 못하는 그런 기운이 돌아와. 기운이 실려버려. 귀신이 실리니까. 목격자분이 그때 당시에 이제 이렇게 참 지켜주고 혹시나 사고 날까봐 지켰던 분이 그 자리에 있었던 분이 한 분이 누가 이렇게 댓글을 올리셨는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시고 너무 건강하게 잘 계시죠. 제가 너무 오래돼서 그때는 애동이라서 제가 얼굴 기억은 잘 안 납니다. 안 나는데 너무 감사하고 정말 잊지 않고 이렇게 글귀를 올려주신다는 거는 고춘자라는 사람을 참 잊지 않고 있다는 행복이 내가 살아왔는 희망인 것 같습니다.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하고 또 지내갔던 역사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건강하시게 오래오래 가정 화목하시게 모두 다 두루두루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 댓글이 있습니다. 마지막 댓글이 왔습니다.
뭡니까?
그 사람이 죽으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또 무슨 세계가 있는 겁니까? 이런 또 질문이 왔습니다.
사후세계라는 게 있지.
그쵸? 사람.
근데 내가 안 죽어봤으니까 장담은 못해요. 내가 죽었어야지. 사후세계고 오후세계고 육후세계고 칠후세계고 팔후세계를 알지. 내가 죽어보질 않았는데 모르는데, 우리 친정 아버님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사후세계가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 저희 아버지가 친정 아버님이 아직 살아계셔요.
아버님이 거의 한 14년 전에 감기가 심해져가지고 폐렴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영월 의료원에 입원을 일주일을 하셨어요. 일주일을 하셨는데 병원 원장님이 다 낫다고 집에를 가라 하셨대. 그래갖고 일주일 만에 퇴원을 하신 거야. 하셔가지고 집에서 저녁을 잘 잡숫고 주무시다가 새벽 1시 돼갖고 이상한 소리가 자꾸 나더래요. 아직 어머님들 살아 계시는데 이상한 소리가 나서 엄마가 눈을 뜨고 보니까 우리 아버님이 바닥을 막 앉아갖고 끌더래요. 손으로. 그래서 아버지 왜 이래 왜 이러니까 정신이 없었는 거예요. 그래서 막 아들네들이 가까이 있으니까 영월 있고 원주 있고 그러니까 막 연락을 해가지고 구급차가 와서 영월로 다시 의료원으로 싣고 가니까 의료원에서 안 된다고 원주 기독교 병원으로 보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병원에 그 끌차 있잖아요. 그 침대. 그 끌고 이제 병원 안으로 들어갈 때까지는 이야기를 하셨대요. 여 왜 왔냐고, 나는 아무렇지도 않는데 여기에 왜 오느냐고 소리소리 지르고 난리를 치시더래. 그런데 병원 안에 탁 문을 열고 안에 딱 들어가면서 의식을 잃은 거예요. 폐렴이 그 몇 시간 사이에 폐혈로 변한 거예요. 패혈증으로. 그래서 내려가니까 이미 아버지는 중환자실로 들어가셨더라고요. 그래서 12시에 면회 시간을 들어가니까 기계가 막 산더미같이 달려있는 거야, 아버지한테요. 그리고 이 누워있는 침대가 몸이 꽉 찼어요, 벗어. 그래서 19일 만에 우리 아버님이 깨났어요. 중환자실에서 19일 만에 깨나셨는데, 깨나면서 처음으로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하시냐면은, 애미야, 니 왜 그렇게 우나 이렇게 해요, 말씀을. 그래서 아버지 내 우는 소리가 들렸어요? 물으니까 너무 우는 소리가 많이 들렸대요. 나만. 그리고 우리가 7남매인데 7남매가 다 들어가면 울었는데 어떻게 내 목소리만 듣고 내 목소리만 들렸는가 봐요. 네 우는 소리가 너무 나서 내가 야야 잠을 시큰 자고 일어났다. 그런데 참 희한한 꿈을 꿨다 이러셔요. 그래서 아버지 무슨 꿈을 꿨습니까? 물으니까 내가 꿈에 인도를 갔는데 인도에는 가니까 사람이 죽으면 넣는 관이 전부 금으로 된 금관이더래요. 금으로 된 금관인데 어떤 남자 너희가 아버지 양쪽 두 명씩 양쪽 팔을 붙들고 그 관에 자꾸 눕힐라 하면 눕힐라고만 하면 내가 운다는 거야. 내가 우는 소리가 들려서 그 사람들한테 타협을 했대요. 우리 집에 무슨 일이 있길래 우리 저 큰딸이 저렇게 우니까 내가 집에 가서 무슨 일이 있는지 내막을 좀 알아보고 해결을 해놓고 내가 스스로 와서 여기 누울 테니까 나를 잠깐만 놔달라니까 그 사람들 네 명이 뭐라고 뭐라고 하더니 그럼 빨리 갔다 오라 하더래요. 그러면서 깨난 거예요. 그러면 사후세계가 있다고 봐야지. 그죠? 사후세계가 저는 있다고 봐요.
왜? 우리가 굿을하면서 혼을 감고 그 집 아버지에 대해서 뭘 알겠습니까? 어머니에 대해서 뭘 알겠습니까? 그 집 내막을 모를 거 아니에요, 무당들이. 그런데 그 집에 아버님이 혼이 실리면 아버님이 살아생전에 하던 이 모습을 그대로 흉내를 내고, 아버지가 너무 자상했으면 그 자상한 모습을 어떻게 흉내를 내느냐고. 흉내를 낼 수가 없죠. 그래서 사후세계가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댓글을 오늘 읽어보니까 참 좋습니다. <laughs>
근데 일일이 이제 한 분 한 분씩 다 읽고 답을 드리면 참 좋겠는데 다 답을 못 드리는 점은 죄송하고 미안하고, 근데 최대한 최소한 할 수 있는 만큼은 또 골라서 상의해서 오늘 이렇게 참 얼마나 답답하면 이런 댓글을 올렸을까 심사숙고하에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좀 되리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또 앞으로도 좀 이런 자리를 좀 최대한 좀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좀 풀어줘 가면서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10만 돌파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고춘자 심마 화이팅!